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LS머트리얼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LS머트리얼즈가 이 만 이천 원 구간 여기 돌파 이후에는요, 지금 계속해서 이 자리를 지켜주면서 횡보를 좀 하고 있죠. 어, 오늘은 지금 현재 플러스 이 퍼센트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현재 LS머트리얼즈와 관련해서는 뭐 별다른 뉴스가 나왔다라거나 어떤 새로운 정보 이런 게 들어온 것은 없습니다. 네, 아마도 당분간은요, 뭐 특별히 거래량이 쌓이는 것도 없고 급등락을 보이는 것도 없이 이 구간 안에서 횡보를 좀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 LS머트리얼즈가요, 본격적으로 어떠한 상승을 좀 보여주려고 하면은요, 일단은 여기 이 백이십일 선 라인을 돌파를 좀 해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뭐 별다른 뉴스나 이슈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라고 해서 뭐 지금 수급이 들어온다거나 하는 것도 없죠. 그래요. 뭐 뉴스나 이슈가 있어야 수급이 들어오던 말던 뭔가가 있을 건데 지금은 너무나 조용하니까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이 구간 안에서 횡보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아마도 이 구간을 돌파를 하기까지는요, 시간이 좀, 음, 많이 소요가 될 거예요. 일단 지금 일월 달에 좀 대내외적으로, 어, 이 증시에 영향을 끼칠 만한 중요 일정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일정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 LS머트리얼즈의 주가가 뭐 엄청나게 움직인다거나 뭐 어떤 변동성을 보인다거나 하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단봉으로 고만고만한 흐름, 어, 요런 흐름을 유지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지난 영상에서도요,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 이 녹색이요, 육십일 선. 이 육십일 선도 저항 라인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어, 만약에 혹시나 내가 지금 나는 아직 LS머트리얼즈를 갖고 있지 않은데, 어, 신규로 좀 진입을 해보고 싶다, 어, 매수 관점에서 보고 있다 하신다라고 하면은요, 어, 그런 분들은 이, 어, 주가가 이 육십일 선을 좀 돌파한 이후에 타점을 잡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 이렇게 저항 라인이 뚜렷이 있는데, 아니 이 가격을 돌파 이후에 사면 좀 비싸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예, 비싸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지금 이 저항 라인 때문에 여기를 맞고 다시 내려갈 수가 있잖아요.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게 잡고 싶다고 해서 그냥 지금 이런 구간에서 들어가 버리면 요거를 돌파할 때까지 이 try를 하는 동안에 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시간적인 부분도 많이 투자를 해야 되죠. 그러면은 이 기회비용이라는 게 날아간다라는 거예요. 차라리 그 사이에, 어, 좀 다른 종목으로, 요즘 수익나는 종목들 많거든요. 이 다른 수익나는 종목들로 수익을 좀 내고요. 그 다음에 이 위로 올라와서 확실하게 안착을 해 주었을 때요. 그때 진입을 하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비싸게 매수를 하더라도 어, 확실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좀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뭐 어떤 드라마틱한 상승 이런 건 기대를 하기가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점진적으로 조금씩 지금 이렇게 단양봉이라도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은 기대를 해봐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차트적인 부분은 어, 글쎄요. 에, 어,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목표가는 이만 삼천 원까지 보고 있기는 하지만요. 일단은 여기 육십일 선 그리고 백이십일 선 이 저항이 좀 있을 거기 때문에요. 이런 구간을 잘 활용하면서 수익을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LS머트리얼즈와 관련해서요. 계속해서 들어오는 새로운 뉴스, 이슈, 재료, 일정 등의 정보들, 그리고 이 수급, 변수에 따라서 계속해서 변하는 이 타점, 대응 전략 등 제가 관련된 내용은 실시간으로 이 텔레그램 정보방을 통해서 공유 중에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 놓치지 않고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 여기로 숫자 오 번 또는 종목명 앞에 두 글자 엘에스라고 메시지 남겨주세요. 참고로 이 텔레그램 정보방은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신다라고 해서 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하는 일 전혀 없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 신청 남겨주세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대박 종목은요, 바로 트럼프 관련주입니다. 어, 이제 일월 이십일 트럼프 정부가 정식으로 출범을 하죠. 이 트럼프는 취임 초기부터 강력한 경제적 변화와 새로운 정책들을 예고했습니다. 트럼프의 주요 정책 방향을 살펴보면 크게 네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감세 정책이에요. 트럼프는 법인세를 대폭 낮추겠다고 선언하며 기업 활동을 장려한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이는 미국 기업들의 순이익 증가를 목표로 한 것으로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인프라 투자 확대입니다. 도로, 공항, 철도 등 인프라 재건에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겠다는 공약은 관련 산업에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죠. 이런 공약 덕분에 전통 산업의 주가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호무역주의 강화입니다. 트럼프는 자국민 우선주의를 선호하죠. 아메리칸 퍼스트. 어, 이는 해외 수입품의 관세를 부과하고 미국 내 제조업과 고용 창출을 강조한 정책이라고 합니다. 아마 이 때문에 지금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국내에서는 오히려 이 관세에서 자유로운 종목들이 반사이익을 얻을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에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은 에너지 산업 활성화입니다. 석탄, 석유, 천연가스와 같은 이 화석 연료 산업을 다시 활성화하겠다는 약속도 이 트럼프 행정부의 큰 특징 중 하나였습니다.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라거나 하는 분야에서는 이 트럼프 리스크라는 악재로 반영이 되었었죠. 자, 이와 같은 내용으로 최근에는 탄소 중립, 이 씨씨유에스 산업에 다시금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트럼프 정책들을 기반으로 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은 주식 분야는 크게 일곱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거는 최근에 트럼프가 그 뉴욕 증권거래소 증시 개장 행사에 방문해서 연설을 했었던 내용과도, 어, 좀 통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트럼프가 찍어준 답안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시 트럼프 연설을 조금 요약을 해보면은요. 먼저 다른 어떤 나라에서도 볼 수 없는 강력한 인센티브를 제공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 결국은 이거는 이제 감세 정책과 연동되는 내용이죠. 법인세를 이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추겠다고 했고요. 어, 미국에 투자하는 기업, 개인의 신속하게 승인 허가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생산을 팍팍 늘릴 것이며 물가는 안정될 거라고 했고요. 또 금융 규제를 풀어줄 것을 언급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암호화폐의 승자가 될 것이며 특히 전력이 부족한 상황임을 잘 알고 있다고 했죠. 여기서 원전을 계속 강조를 했어요. 그래서 이 트럼프의 정책과 엔와이에스이 연설 기반으로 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은 주식 분야는 대략 이렇게 일곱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대박 종목 또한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대박 종목은 기존에 추천을 드렸던 것처럼 한 종목에 국한해서가 아니라요. 이 트럼프 정부 출범 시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자료를 준비해 두었고요. 지금 이 내용들은 그 자료들의 일부예요. 단기성으로 보고 마무리할 종목이 아니라요. 이 트럼프 정부 출범 후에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어, 제가 기존에 드렸었던 종목들보다는 어쩌면 조금 더 길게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트럼프 이 기에서 나도 주식으로 목돈 마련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전화번호 칠구일삼 일육칠일 하나로 대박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세요. 해당 대박 종목은요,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메시지 남겨주시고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채널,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